테슬라 3배 레버리지 tsl3 인생을 갈아넣은 삼슬라 올인 삼슬람입니다. 이 채널은 저의 삼슬라 투자 일기를 기록으로 남기고 싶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의 삼슬라 투자 스토리가 궁금하신 분은 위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테슬라 3배 레버리지로 은퇴하는 그날까지 삼슬라 일기를 적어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응원 댓글을 달아주신 킬빌씨님, 파파이님, 이은미님, 고맙다님, 서덕배님, 배주성님, 서브님, 정빈님, 정수빈이님, 힘사라님, 정보돌님 감사드립니다. 어제 뉴욕 증시는 미국의 부채한도 법안이 하원을 통과한 가운데 법안의 후속 처리와 다음날 예정된 노동부 고용 지표를 주시하며 상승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과 케빈 매카시 하원 의장이 합의한 부채한도 합의안이 공화당이 다수인 미 하원의 전체회의 표결을 통과했습니다. 법안은 5일 이전에 상원을 통과해 대통령의 서명을 거치면 됩니다. 5월 민간 고용은 전월보다 27만 8천 명 증가해 월스트리트 저널이 집계한 전문가 예상치인 18만 명 증가를 크게 웃돌았습니다. 신규 실업보험 청구자 수가 전주보다 2천 명 증가한 23만 2천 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3주 만에 가장 많은 수준입니다. 패트릭 하커 필라델피아 연은 총재는 이날 한 행사에서 적어도 6월에는 금리 인상을 건너뛰어야 한다고 재차 언급했습니다. 다우존스 지수는 0.47%, S&P 500 지수는 0.99%, 나스닥 종합지수는 1.28% 각각 상승했습니다. 애플은 1.60% 상승, 마이크로소프트는 1.28% 상승, 구글은 0.69% 상승, 아마존은 1.82% 상승, 엔비디아는 5.11% 상승, 메타는 2.98% 상승하였습니다. 테슬라는 1.76% 상승했습니다. 최고가 209.80달러, 최저가 199.37달러, 종가 207.52달러로 마감하였습니다. 장 초반 하락하여 이후 꾸준히 상승하였습니다. 삼슬라 TSL3는 13.89% 상승하였습니다. 최고가 0.2530달러, 최저가 0.290달러, 종가 0.2460달러로 마감하였습니다. 현재 매수 단가는 1.022달러, 현재가는 0.246달러입니다. 매수 금액은 1억 611만 5,785원입니다. 평가 금액은 2,773만 2,473원, 보유수량은 85,359주입니다. 평가손익은 마이너스 7,838만 3,311원, 수익률은 마이너스 73.86%입니다. 현재 Fear and Greed는 68, 그리드 상태입니다. 연준의 6월 기준금리는 25bp 인상보다 동결에 무게가 실리고 있으며 시장은 12월에 연준이 금리 인하를 시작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안전상의 이유로 50% 충전 상태로 전기자동차를 출하하기 시작했습니다. 구매자에게 보상을 위해 150km 무료 슈퍼차저를 제공합니다. 배송 중 충전 상태를 50%로 유지하면 배터리 화재 가능성이 줄어듭니다. 테슬라는 모델3 신형 출시를 앞두고 모델3를 청산하려는 시도로 보이는 모델3 재고 차량에 대한 할인을 늘렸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테슬라는 자사의 웹사이트에 모델3에 대해 $2,680, 350만원을 할인한 42,060달러에 판매한다고 고지했습니다. 테슬라 모델 Y는 노르웨이 5월 자동차 판매량에서 2위 폭스바겐 ID4보다 4배 더 많이 판매되었습니다. 모델 Y는 연초 이후 노르웨이 전체 자동차 판매의 거의 4분의 1을 차지하였습니다. 테슬라의 인도 진출 협상이 다소 임박한 것으로 보이면서 인도 정부가 전기자동차 제조업체의 로드맵 보고서를 논의한 것으로 알려지면서 인도의 테슬라가 다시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파이낸셜 익스프레스는 인도 정부 관리들이 이미 테슬라에 인도의 제조 공장을 설립하는 것에 대해 진지한지 물었고 동일한 부품에 대해 수입 양보를 제공할 의향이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테슬라는 국내 제조를 선호하고 반드시 중국이나 다른 국가에서 차량 부품을 수입할 수 없기 때문에 결국 현지에서 부품을 제조해야 합니다. 정부 관계자는 정부는 국내 벤더 기반을 마련할 시간을 줄 의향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테슬라가 마침내 인도 공장에 대해 제시한 조건에 약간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제 테슬라는 장 초반 반짝 상승 후 하락하였다가 이후 꾸준히 상승하였습니다. 뭔지 모르게 분위기가 꿈틀꿈틀대는 것 같은 느낌입니다. 오늘도 테슬라의 상승을 기원해봅니다. 앞으로 저의 삼슬라 계좌가 어떻게 바뀌어가는지 지켜봐주세요. 삼슬라로 은퇴하는 그날까지 화이팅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